예, 여러분, 추위자두 열매를 한번 저희 밭에 자두나무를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제 어제도 비가 왔고 3, 4일 전에도 비가 한번 왔고 자두 꽃잎은 이제 거의 다 떨어져 가요. 이렇게 말라서 떨어지고 있죠. 여기 남은 것만 보면은 추위자두 여기 한 송이에요. 한 송이 엄청 많죠. 제가 언뜻 봐도 한 30개가 넘는 것 같아요, 이게. 자, 여기서 하나만 길러야 돼요. 하나만 키워야 되고 하나만 달아줘야 되는데, 이제 텃밭 자두 하시는 분들 관계로 제가 미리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자두농사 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아시니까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잘 아십니다. 그런데 텃밭 하시는 분들 참고로 하시라고 미리 말씀드리는데, 알솎음을 언제 할 것인가? 좀 더 굵으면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할 수가 없어요. 좀 자라서 이렇게, 예, 지금 뭐 쌀알 만하고 콩알 만한데 팥알 만한데요. 굵은 거는, 예, 요런 건 쌀알 만하고, 그런데 많이 굵었어요. 많이 굵었는데 좀 더 뒀다가 한 10일 후에 15일 후에 이제 알솎음을 해야 되는데, 이런 걸 보면은, 예, 굵은 것 중에 이쪽 공간을 보고 이쪽으로 공간을 보고 두고요. 예, 그리고 예, 따내야 되는데 이 뒤 위로 서 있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따내야 되겠죠. 이런 걸 따고 다 따고, 예, 이런 걸 따야 돼요. 따고 이쪽 안쪽으로나 이쪽 뒤쪽으로 이렇게 있는 것 중에 굵은 거 하나, 예, 이런 걸 두면 돼요. 이런 거, 예, 이런 거 굵은 거 하나 두면 되죠. 자, 굵었을 때 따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지금 따면 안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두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두고요. 예, 이 뒤쪽에 굵은 것도 하나 이렇게 놔두면 되는데, 예, 이걸 둘 것인가 이걸 둘 것인가 마지막에 이제 결정을 하고, 처음에는 한 두세 개 놔두고 따세요. 이렇게 이쪽에도 하나, 예, 이쪽에 하나, 이렇게, 예, 이런 식으로 텃밭 하시는 분들 이렇게 두면 얘가 굵어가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많잖아요. 이쪽 뒤에도 그렇고. 그리고 자두를 이렇게 두 송이가 있어요, 가까이에. 그러면 여기에 놔둘 것인가 여기에 놔둘 것인가 이렇게 봐서 이쪽에 놔두는 게 더 좋아요. 이쪽, 왜냐면 얘는 약간 누워 있어요. 이쪽 안쪽 앞쪽으로. 그래서 거기다가 이런 걸 놔두면 되고, 이쪽에는 얘가 이렇게 서 있어요. 거리 적고 할 때는 그런 식으로 얘 거를 다 따내고 여기 달고 여기 달고 이렇게 하면 너무 좁아요. 한 5cm 밖에 안 돼. 그래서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이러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여기 이 송이의 걸 놔두고, 잎도 많잖아요. 여기는 잎도 적고 그렇긴 한데, 자, 어느 것이 굵을 것인가 잘 판단을 해서 거리 적고 할 때는 여기 하나 두고 여기 하나 두고 이렇게 달아야지, 여기 가운데 거는 다 따내야 돼요. 우선은 1차, 2차 적고 할 때는 이렇게 두고 굵은 거 두고 이렇게 하시고, 여기서 자두가 마지막에 알솎음 할 때는 어떤 걸 둬야 되느냐, 알맹이가 약간 타원형으로 있는 걸 두세요. 동글동글한 거는 따내시고, 복숭아도 마찬가지예요. 자두도 마찬가지고, 예, 그런 걸 따내시고 알솎음을 하시면 됩니다.